혹시 이거 아셨던 분들 있나요? 최근 지하철 광고에 마법고 광고가 게시되어 있다는 걸로 유저들이 굉장히 신기해했는데요. 저도 친한 유튜버 분께 부탁해서 영상에 쓰기 위해 사진을 찍어왔는데 알고 보니 마법고 홈페이지에 전부 다 게시되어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마법고 홈페이지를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가장 상단에는 입학 신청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그 아래에는 이유리, 백설현, 하린, 신가희의 스킨과 입학 신청 이벤트에 대한 안내가 있습니다. 또 그 밑에는 좀비고와 마법고에 대한 소개가 있으며 양양궁, 곽준영, 건광희, 조혜지, 조현빈의 스킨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 갤러리에는 마법고 애니메이션 트레일러와 각 선생님들의 일러스트도 볼 수 있으며 루나디아 교장선생님 백설현, 어둠마법 선생님 박수빈, 화염마법 선생님 안보영, 대지마법 선생님 엄지훈, 빛마법 선생님 조인규, 자연마법 선생님 남선지, 바람마법 선생님 송현우, 물마법 선생님 최시라, 얼음마법 선생님 우현, 번개마법 선생님 정태현까지 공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쭉 내리면 아직 공개되지 않은 SNS 이벤트와 마법학교의 도우미 루나빗들이 있네요. 이렇게 마법고 관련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도트와 일러스트들을 찾아봤는데 여러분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또 어떤 선생님의 마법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